깨져서 점심도 건너뛰고 예은님 목소리 듣고 있는데 루비 들으면 위로가 될 듯요.
아, 식사는 일단 꼭 챙겨 드시고요. 네, 제가 예, 불러보겠습니다.
그러니깐요. 우리 예은 씨 버전을 한번.
아, 아, <clears throat> I can't cry, I can't cry. 그래 널 보내주겠어. 그 무엇도 바라지 않아. 나를 위해 힘겹게 널 내 곁에 두는 것보다 날 위해서 내가 떠날게.
아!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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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예은 씨 버전으로 들으니까 뭔가 목소리는 슬픈데 또 막 밝은 느낌이 이게 되게 매력적으로 섞여 있어요.
요거를 편곡을 할 때 이렇게 그 원곡 가사가 되게 어 얘랑 왜 마- 얘랑 헤어진 거 좋은 거 아닌가?
어.
왜 슬퍼해?
어.
너 왜 슬퍼하는 거야? 약간 이런 마음이 들어서 아 그래 가라 응, 끼리끼리 잘 만났고 가세요.
어. 어. 가라. 음. 아.
Good! 이렇게 편곡을 하고 싶었어가지고 신나게 어, 작곡을 이제 불렀던 기억이 나요.
어. 그러니까. 근데 뭔가 또 이별에 대한 아픔은 살짝 남아있는 고런 느낌이에요.
그게 이제 제 <laughs> 목소리 때문에.